네, 인천 서구면 검단에서 모경종입니다. 먼저 기후위기, 기후재난 관련해서 행안부 장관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예.
기후위기란 이야기는 뭐 예전부터 이야기가 많았고 이제는 기후재난이라는 표현까지 쓰이고 있습니다. 행안부는 재난안전을 책임지는 주무부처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대응을 넘어서서 예방과 선제조치를 해야 되기도 합니다.
네네.
올해 기록적인 폭우는 과거의 데이터로는 전혀 따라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장마라고 하는 것이 안 오나 싶을 정도였는데 나중에 이제 9월, 10월에 늦은 장마, 가을 장마가 오기도 하고요. 그 폭우량 자체도, 호우량 자체도 너무나도 과거 데이터로는 가늠이 안 될 정도입니다. 저도 올해 수해 현장 여기저기 많이 갔는데 재난이 내년에는 더욱더 심각한 형태로 발생하지 않으리란 보장이 없습니다.
네.
올해 호우로 인한 피해액과 복구액이 혹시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고 계십니까?
예, 올해 집중호우에 따른 그 피해액이 1조 1,300억 정도가 되고요. 복구비는 2조 8천억이 넘습니다.
네, 그러니까 거의 4조가 넘어가는 네, 그 정도 수준입니다.
4조 1,500 정도 됩니다.
근데 이게 올해, 아직 올해가 다 끝나지 않았지 않습니까? 어쨌든 간에 2025년 7월 잠정 수치이고 연간 확정치가 발표되면은 아마 더 늘어날 걸로 보입니다.
네네. 이게 이제 호우 피해고요.
네.
예, 기타 그 외에 뭐 산불이라든가 이런 걸 포함하지 않은 것입니다.
네네. 이제 참고로 2024년 경우에는 공식 재해 연보가 발간되기 전이라 그런 전체 피해 규모를 알기가 어렵기도 합니다. 그래서 행안부로부터 확보한 공식 자료를 통해서 그 심각성을 좀 알아봤는데요. 저희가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은 전체 호우 피해 중에 특별 재난 지역으로 선포된 경우만 한정해서 집계했는데 2024년도 호우로 인한 경제적 피해액이 1조 4천억이다. 이거는 단순한 자연 재난이 아니라 기후 재난으로 명명하고 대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지점에 대해서 다음 슬라이드 한번 보여주시죠. 전체 최근 11년간 기후 재난으로 인한 피해액과 복구액 그리고 이를 더한 경제 피해액을 산출해 보니까 10년간 16조 4,500억. 와, 이거 정말 어마어마한 낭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네.
사실상 이거를 대응을 해야 되는데 다음 슬라이드. 연간 추이를 보면 2023년 피해 복구액이 약 3조, 2014년보다 한 6배 정도 늘어났고요. 경제 피해액을 보자니 2020년도에 5조 5천억, 그 다음이 이제 그 최근 통계가 2023년에 집계된 건데요. 이 공식적인 통계가 나오면 나올수록 계속 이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근데 그거보다 더 심각한 건 인명피해입니다. 인명피해가 지난 11년간 기후재난으로 445명이나 인명피해가 발생했는데 작년, 그러니까 작년이랑 2023년 작년 통계 발표된 거에 따르면 2023년에 142명, 약 30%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단순히 재산 피해를 넘어서서 사람의 생명까지도 앗아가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피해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슬라이드.
이 그래프에서 23년도가 140명이 넘은 것은요.
네.
그 폭염에 의한 사망자가 그 당시 68명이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네네. 맞습니다. 이제 비가 내리는 거 그리고 날씨가 기온이 올라가는 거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죠.
네. 예.
다음 슬라이드 볼까요? 지역별로 보니까 수도권하고 비수도권하고 또 차이가 또 꽤 심각합니다. 17개 시도 중에 기후재난으로 가장 피해를 입은 지역은 경북인데 3조 8천억 정도 규모고 나름 그래도 서울, 경기, 인천, 수도권 지역은 그래도 하위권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기후재난이라는 게 똑같은 지역에 적용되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도 편차가 꽤 심하다는 겁니다. 지역 간 불균형이 경제적 피해나 인명 피해에서도 작용된다는 점에 있어서 행정안전부가 주무부처로서 전체적인 한번 큰 그림을 다시 검토해봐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질적으로 많이 달라졌으니까 저희 의원실에서 정부 데이터를 재분류하는 방식으로 기후재난 통계를 한번 만들었듯이 정부에서도 행안부에서도 이 기후재난 항목을 재해연보에 좀 신설을 한다거나 아니면 별도의 기후재난 백서를 만드는 것도 한번 검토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한번 검토해 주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꼭 체계적인 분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만 시간이 괜찮으시면 네네, 네, 네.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리고 마지막 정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해가 인천 상륙작전 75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정말 대한민국의 중요한 역사적 포인트이자 우리가 지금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중요한 기점이었는데 그 당시에 어두운 면이 하나 있습니다. 그 미군 폭격으로 인해서 월미도에서 한 100여 명 정도의 민간인이 희생된 사건이 있어요. 그래서 진실화해위원회에서도 지난 2008년에 이 부분에 대해서 뭐 피해자에 대한 귀양 지원 사업이나 추모 사업을 권고했는데 아직 이 부분에 대해서 진행되고 있는 게 없습니다. 진실규명 결정만으로는 부족하고요. 진화위가 국가가 진실규명 사건에 대해서 직접 배상 보상 법안을 마련하라고 권고하기도 했습니다. 우리 대통령께서도 대선 공약에 과거사 진상규명과 명예회복을 위한 입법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밝히셨고 과거 국가 권력이나 아니면 민간인을 상대로 한 여러 가지 피해에 대해서도 더 적극적으로 항상 보상을 이야기하시는 게 우리 대통령님이시니까 이에 대해서 행정안전부가 이 월미도의 미군 폭격 사건에 대한 피해자에 대해서 이제는 더 미적거릴 필요 시기가 아니고 적극적으로 정부 차원의 협의 방안을 좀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한번 검토해 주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